저의 신상과 제 가족의 모든 신상을 마약 밀수에 사용하는 것을 동의합니다.
너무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마약 청정국으로 불리우던 우리나라에서 언제부턴가 마약 관련 뉴스들이 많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대체 이 많은 마약들이 어떻게 유통되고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김병국 변호사입니다. 2023년 기준으로도 국내의 마약류 범죄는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마약들은 어떤 경로로 한국에 오고 있는 것일까요? 기본적으로 마약류가 많이 생산되는 곳은 이전 리딩 사기 편에서 살짝 다뤘던 동남아시아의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입니다. 결국 한국에 유통되는 마약류도 이렇게 동남아시아에서 제조되거나 러시아 혹은 북한에서 제조된 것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천항을 통하여 몰래 이렇게 들여오는 경우도 많지만 또 양이 적은 경우에는 개인이 소지해서 항공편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요즘에는 그냥 페덱스 등의 회사를 이용해서 국제우편을 보내버리는 경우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들어온 마약들은 어떻게 다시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던지기, 드랍으로 불리우는 방식이 많이 사용됩니다. 먼저 마약류 판매자들도 인터넷을 이용하여 드라퍼를 모집합니다. 이 드라퍼는요, 속칭 고수익 알바라고 불리우는 것들 중 하나예요. 보이스피싱 금원 운반책 등과 비슷하게 마약 범죄에 가담하여 처벌을 받을 위험을 감수하고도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드라퍼들은 일종의 점조직 중 하나가 되어 마약을 유통하기 때문에 그 모집 방법도 결국 온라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마약 투약자들이 마약에 중독되었으나 이 비싼 마약 가격을 감당할 수 없는 경우 자연스럽게 드라퍼를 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혹은 불법 도박 아니면 여러 가지 일로 과다한 채무 등으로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이 고민하다가 시작하게 되기도 하지요. 그렇다면 이 드라퍼를 막 하고 싶다고 아무나 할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인터넷에서 조금만 검색해 본다면 드라퍼 구인구직 등의 글을 쉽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글에 적혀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드라퍼에 지원하려고 하면 이게 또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아예 이 하는 일 자체가 범죄이기 때문에 상호간의 신뢰가 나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마약 판매자들은 이 지원자에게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심지어는 가족관계증명서까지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는 결국 이 판매자들이 나를 신고하면은 너나 너의 가족들에게 위해를 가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겠죠. 또 이렇게 개인정보를 다 제공하더라도 실제로 이 사람이 일을 잘하는지 일종의 수습기간까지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채용된 드라퍼들은 서로를 알 수 없는 점조직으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서로가 텔레그램을 이용한 익명성에 기대어 있고 규모가 좀 있는 마약류 판매자들은 뭐 서울, 부산 뭐 이렇게 주요 도시별로 드라퍼를 채용하고 필요한 경우에 막 다른 업체의 드라퍼를 이용하고 막 이런 방식들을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던지기라고 하는 드랍은 대체 어떤 식으로 진행될까요? 드라퍼들이 택배 같은 걸로 이제 상선으로부터 마약류를 받게 되면 이제부터는 이 드라퍼들이 전자저울 등을 이용해서 좀 소분하고 막 절연 테이프로 둘러감는 등의 이런 방식을 사용해서 이 마약을 그들의 상품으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후 판매자인 상선이 요청하는 좌표 혹은 드라퍼 본인이 만들어 놓은 좌표로 이 불법 상품을 드랍하러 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제 드라퍼는 이러한 일종의 불법 상품을 이 좌표에 드랍하러 갑니다. 이때 이 좌표는 막 원룸촌이나 주택단지 뭐 이렇게 조용하고 사람이 잘 없는 곳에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건물의 소화전, 막 가스배관 아래, 창틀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곳에 마약을 숨겨두고 본인이 만든 좌표를 이렇게 촬영해서 마약류 판매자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진이랑 주소로 만들어진 좌표는 다시 마약을 구매하려는 사람에게 전송되고 결국 마약 구매자는 이렇게 드라퍼가 만든 좌표에서 불법 상품을 가져가게 되는 형식이 되는 것이죠. 드라퍼들은 이런 일을 하게 되면 상당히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예 이런 마약과 관련된 일이니까 당연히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일이 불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위험수당이 추가되는 건데요. 이게 막 한 주에 100만 원에서 300만 원까지 막 받기도 하고 이러한 금액 상당의 마약이나 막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코인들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마약 유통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마약류 범죄가 늘어나는 만큼 투약자뿐만 아니라 이렇게 드라퍼를 자처하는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늘어나다 보니 뭐 드라퍼들의 급여도 이전보다 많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좌표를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판매자들마다 또 막 다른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CCTV가 있는지 미리 확인하기 위한 사전조사를 하기도 하고 당연히 현금으로 택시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하고 판매자들끼리 익명 대화를 통해서 막 좌표 어디가 만들기 좋냐 이런 식으로 서로 논의를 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CCTV의 영상 처리 관리 기간이 최대 30일인 것을 이용하려는 경우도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고민을 하며 이 불법 상품의 좌표를 만들기는 하지만 수사기관에서도 그만큼 마약류 범죄 검거에 정말 다양한 방법들을 이용해서 이 마약 사범들을 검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제가 여기서 다 자세한 것을 얘기 드릴 수는 없겠죠.
수사기관도 점점 더 여러 가지 기술과 방법을 이용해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니 나도 좀 쉽게 돈 벌어볼까? 이런 생각은 절대 좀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약 관련 사건들을 자주 다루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특히 수사기관에 검거된 이후에는 양형의 참작을 받기 위해 속칭 공적을 쌓으려고 막 마약 사범들의 신상 정보를 막 다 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혹은 집 주변에서 뭔가 막 창틀 같은 데서 이상한 물건을 발견해가지고 경찰에 신고하니까 이게 마약이었다 이런 적도 있고, 마약 구매를 통해서 좌표를 여러 번 받았던 이 마약 중독자가 막 여기저기 창틀이나 소방함 이런 걸 다 뒤지면서 훔치다가 적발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 마약류 사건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드라퍼가 많아지는 거는 물론이고 이 마약을 투약하는 사람들의 나이대도 정말 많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약 범죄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수사기관의 수사 역량과 기법도 발맞춰서 발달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안 걸렸는데 이번엔 안 걸리겠지? 이런 생각을 진짜 하시면 안 됩니다. 막 특히 제가 보다 보면 막 텔레그램 이렇게 보다 보면 뭐 이러이러한 방법을 쓰면 안 걸린다더라 막 이런 추측성 글들이 자기들끼리 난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제 변호사인 제가 보면 대부분 사실과 그런 다른 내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이러한 범죄에 관심조차 갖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마약류 사건의 경우 자신을 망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자신을 믿는 친구들, 막 가족들까지 힘들게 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마약류 범죄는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는 것이 당연히 좋겠죠. 앞으로는 마약 범죄들이 조금 점점 더 줄어드는 통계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이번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